오늘 경기도지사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 지난 삼월 구일 우리는 정권 교체에 성공했습니다. 이것은 국가 정상화의 시작점입니다. 지난 기간 민주당은 아, 예. 부동산을 강조하고자 함이었습니다. 부동산은 폭등했습니다. 이제 중앙 정권 교체를 지방 정권 교체로 이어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한국 사회 공정의 회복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지사 선거는 이재명의 시대를 지속하느냐, 극복하느냐를 묻는 선거입니다. 우리의 답은 명확합니다. 민주당을 멈춰야 합니다. 이것만이 경기도를 정상화시킬 수 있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전 지사는 정치 권력을 이용해서 경기도를 부동산 부패의 아수라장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저는 국민의힘 의원으로서 지난 대선과 보궐선거에서 윤석열 당선인 그리고 오세훈 시장과 합니다. 이미 저희는 원팀입니다. 긴밀하게 협치할 자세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더 이상 민주당에게 경기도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